돈 벌러 다니면서 뭐 할...
마을 관광은 다 끝나셨나요?
이분님 왜 경험치 올라가는... <laughs> 야!
어차피 들켜도 유튜브각 끝나도 유튜브각 아니.
꿀벌 잡아! <laughs> 꿀벌 잡아! 조용히 와서! 이래서 깡이구나! 아니 이분님 저 깡 다니는데 저희 공유하죠. 뭐야? 위에 있는 거 어디 갔어? 이분님?
귀엽다고 하면 도망감. 모든 걸 다 귀엽다고 하면 부끄러워함.
그래? 이분님! 이분님 귀엽네요. 아! 그만 먹어! 그만 먹어! <laughs> 그만 먹어! 착한, 또 착하기는 착해가지고 여기 다시 넣어주는 거 봐. 이분님 귀엽네요.
니게룽다ㅇ...
이분님 귀엽네요. 착해서. 이분님 착해서 귀엽다. 와, 이분님 너무 귀여워. 이, 잠깐만, 이분님 방, 반대 방향으로, 반대 방향으로, 반대 방향으로, 반대 방향으로, 반대 방향으로. 아, <laughs> 이분님 안 귀여워. 이분님 안 귀여워. 이분님 안 귀여워. 안 착해서 안 귀엽다. 이분님?